윤원선 에디터는 또 어떤 이야기를 준비해왔는지 오늘 이제 그 노무현 전 대통령 서거 10주기를 맞이해서 관련 기사들을 이제 특집으로 쭉 모아봤는데요.
예.
어떤 기사입니까?
예, 오늘 계속해서 말씀하신 대로 노무현 대통령 관련 기사들을 저희가 다루고 있는데요.
네.
대통령, 선거, 정권 교체 이런 키워드들을 들으면 저희가 떠오르는 게 있죠. 바로 여론조사입니다.
아, 그렇죠.
예, 저희 시사인에서는 지난 2007년부터 그 역대 대통령 신뢰도 조사를 해왔어요.
음.
그래서 이분들의 신뢰도를 점검을 해왔는데요.
네.
신뢰도가 얼마나 높게 나오느냐, 이게 이제 곧 그 인물이 대중들과 우리 사회에 얼마나 큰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는가를 그대로 보여주는 지표가 되기 때문에 아주 의미 있는 조사라고 할 수 있을 텐데요.
그렇죠. 네네. 음.
이번 노무현 특집호에서 특별히 노무현 대통령의 지난 신뢰도 조사 결과의 추이를 살펴보는 기사를 실었습니다.
아, 2007년부터 이제 조사를 시작해서 벌써 이제 10년이 지났는데 이게 뭐 굉장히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은 기간인데 이게 꾸준히 왔었네요. 이 신뢰도가 어떻게 변화했는지 참 궁금합니다. 이번 기사에서 역대 대통령 중에 특히 주목할 만한 또 두 분도 있다고 하는데요. 어떤 분들이죠?
예, 그렇습니다. 아마 누구인지 짐작이 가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.
음.
바로 박정희 전 대통령과 노무현 전 대통령 두 명입니다.
아,
예, 이 두 전직 대통령이 한국 정치사를 양분하는 보수와 진보의 아이콘이기 때문인데요.
네.
실제로 정권 교체의 주요 장면마다 두 대통령이 자주 소환되곤 합니다. 이 집권 세력에 대한 기대나 불만이 두 정치 세력을 대표하는 전직 대통령의 신뢰도에 영향을 실제로 미치는 것으로 나오는데요.
음. 그렇군요.
우리가 이제 흔히 이명박근혜 시대라고 부르는 지난 10년간의 보수정당 집권 시기를 거치는 동안에 노무현 전 대통령의 신뢰도가 꾸준히 상승했어요.
네.
그러니까 이게 이명박근혜 정권에 대한 불만이 이제 드러나게 되는 거라고 볼 수 있는 거죠.
아, 그렇군요.
그래서 2012년에는 박정희 전 대통령의 신뢰도를 오차 범위 내 차이까지 따돌렸던 것이 그 예라고 할 수 있습니다.
아, 그러니까 그 전까지만 해도 이제 박정희 대통령이 가장 신뢰받는 정치인이었는데, 그러면 그 우리 마타리가 박정희와 노무현 두 인물을 이제 단순히 대통령이 아니라 보수와 진보로 대표하는 아이콘이라고 이런 상징성을 이야기했는데, 그 두 대통령의 신뢰도 조사 결과가 지금 이제 아까 조금 앞섰다.
그렇죠. 네.
그 과거 10년 동안 이라고 얘기했는데 구체적으로 어떻게 변했는지 좀 알려주시죠.
예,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희가 신뢰도 조사를 처음 시작한 것은 2007년이었습니다.
네.
당시 응답자의 52.7%가 가장 신뢰하는 역대 대통령으로 박정희 전 대통령을 꼽았습니다.
네.
이게 그야말로 이제 철옹성 같은 수치였는데요.
그렇죠.
당시, 그러니까 2007년 당시는 노무현 대통령의 임기 말이었습니다.
아,
그때는 이제 신뢰하는 대통령 3위에 노무현 전 대통령이 올랐는데요.
네.
하지만 이제 재밌는 것은 신뢰하는 대통령 3위인 동시에 가장 불신하는 역대 대통령 2위에도 동시에 올라 있다는 점이 참 재미있어요. 그러니까 신뢰도보다 불신도가 더 높았던 셈이죠.
음, 네. 아, 지금 가장 불신하는 역대 대통령 2위. 참 이게 가슴 아픈 결과가 아닐 수가 없는데 노무현 대통령이 임기 말에 이 정말 민심 위반을 경험했던, 그래서 그때는 아까 우리가 다 얘기한 것처럼 다 노무현 때문에 라고 할 정도로, 저 사실 2위도 어떤 면에서 <laughs> 놀랍다라고 할 정도로 막
예, 맞아요. 예.
그땐 정말 신기하게 노무현 탓이다 뭐 이런 <clears throat> 아, 목소리가 너무 <laughs> 예.
이런데 왜 그랬는지 모르겠어요, 진짜.
기사 댓글마다 다 그런 댓글이 달려 있었잖아요.
예, 예,
이게 다 노무현 탓이다
예.
예.
이러면서.
진짜 그런 시절이 있었죠.
그러니까요. 예.
예.
근데 이제 2009년에 드디어 이제 반전이 일어났다면서요?
예, 그렇습니다. 노무현 대통령의 신뢰도가 전현직 대통령 10명 중에서 2위로 반등하게 된 건데요.
네.
이것은 이제 그해 5월 23일에 노 전 대통령이 서거하고 그 이후에 추모 열기가 이 조사 결과에 반영됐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특히 30대의 변화를 주목할 필요가 있는데요.
네.
2007년 조사에서는 30대들이 노 전 대통령을 얼마나 신뢰하는가에 대한 대답이 8.8%에 불과했는데요.
네.
2009년 조사에서는 45.4%까지 치고 올라오게 됩니다.
아주 흥미로운 결과인데요. 이 노무현 대통령이 서거하기 2년 전이 2007년, 그러니까 이명박 대통령이 당선이 됐고, 그로부터 이제 10년이라는 기간 동안 이제 보수 정권이 집권을 하지 않았습니까?
예, 그렇죠. 예.
네. 그러면 이제 이 우리 뭐 어떤 표현이 적합할지 모르겠는데 암흑이었어요. <laughs> 진짜 어둠의 시절이었어요.
쉽지 않았죠. 예, 힘들었습니다.
네. <coughs> 그 심지어 너무 힘들었는데
아, 목소리까지 이렇게.
목이 메어요.
<laughs> 몸이 반응을 하는 거예요.
네.
이 기간 동안 조사 결과는 어땠을까요? 아까 대충 얘기는 했었지만, 네.
예. 예. 2008년에는 저희가 신뢰도 조사를 따로 하지 않았기 때문에 데이터가 없고요.
네.
2009년은 아까 앞에서 말씀드렸던 대로 추모 열풍이 결과에 반영돼서 노무현 전 대통령의 신뢰도가 상승했습니다.
네.
그리고 이명박 대통령의 임기가 반환점을 돈 2010년에는 박정희 전 대통령을 가장 신뢰한다는 응답이 처음으로 30%대로 내려앉았습니다. 그러니까 떨어진 거죠.
아, 네.
그리고 동시에 김대중, 노무현 두 전직 대통령의 신뢰도를 합치면 무려 43.5%나 됐습니다. 그리고 2012년으로 넘어가면 2012년 조사에서는 노무현 전 대통령의 신뢰도가 33.7%, 그리고 박정희 전 대통령의 신뢰도가 32.9%로 처음으로 노무현 전 대통령의 신뢰도가 박정희 전 대통령의 신뢰도를 앞서게 됐습니다.
아, 그렇군요.
예, 그리고 세월호 사건이 있었던 2014년에는 박근혜 정부에 대한 불신이 극에 달했던 것이 이제 조사 결과에 반영이 돼서 노무현 전 대통령에 대한 신뢰도가 가장 높게 나왔고요.
그렇군요.
2015년부터는 이제 계속해서 뚜렷한 오름세를 보이고 있습니다. 2016년 조사에서는 박정희 전 대통령의 신뢰도가 28.8%로까지 떨어져서 처음으로 30% 선이 붕괴됐습니다.
네. 이 정말 두 전직 대통령의 신뢰도 결과 추이만 들어도 이 한국 현대 정치사의 그림이 머릿속에 이렇게 그려지는데요. 노무현 전 대통령의 신뢰도가 이제 계속해서 오르는 것.
이건 어떤 의미로 봐야 할까요?
예, 노무현 전 대통령에 대한 향수는 민주주의 회복에 대한 기대하고 겹쳐진다고 할 수 있습니다. 2017년 5월에 박근혜 대통령 탄핵으로 열린 조기 대선에서 유권자들이 문재인을 차기 대통령으로 선택을 했었잖아요.
네.
그 해의 신뢰도 조사에서 노무현 전 대통령을 가장 신뢰한다는 응답은 45.3%였습니다.
아유, 엄청난 수치네요.
이것은 이제 딱 10년 전인 2007년 조사 당시 6.6%에 불과했던 것과 비교하면 굉장히 극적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.
그렇죠.
문재인 정부가 들어서게 된 것, 그리고 노무현 전 대통령에 대한 신뢰도가 정점을 찍은 것, 모두 이 민주주의의 회복을 바라는 마음이라는 이 비슷한 맥락으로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그렇습니다. 이 노무현이라는 이름이 한국 정치사에서 가장 신뢰받는 이름으로 등극하게 되었는데요. 딱 10년이 걸렸습니다. 저는 이제 지금도 이 이름을 들으면 가슴이 이제 뭉클하고 벅차오르기도 하고 또 이렇게 그때 뭐랄까요, 마음들이 다 새록새록 떠오르는데요. 지금도 아까 봉하마을 이야기했지만 봉하마을도 떠올려보고 시청 앞 광장을 생각해보면 그 노란 물결이 가득했던 그 풍경들, 그 광경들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. 이제 더 이상 지나간 대통령의 한 사람이 아니라 한국 정치의 상징이 된 이름 노무현, 이제 새로운 노무현으로 거듭나고 있는데요. 그분의 뜻과 정신, 그리고 기억할 수 없었던 그분의 꿈마저도 우리가 모두 기억하는 2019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잊지 않겠다라는 약속은 꼭 정말 우리가 기억해야 할 그런 문장이 아닌가 싶습니다. 잊지 않겠습니다. 그리고 기억하겠습니다. 보니까 제일 중요한 건 우리가 열심히 그분의 뜻을 이어받기 위해서도 건강해야 돼요. <laughs> 김은지 기자. 네.
얼른 나으세요, 여러분들.
빨리 나으세요. 네. 환절기 감기 조심하시고요.
<laughs> 얼른 나으세요, 여러분.
김은지 기자의 저런 그 투혼을 뒷배경으로 깔면서 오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